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 금일, 금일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그리면서 이제 이십구 퍼센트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급격하게 주가가 올랐던 이유가 딱 하나 있었죠. 이제 경구형 비만 치료제의 이제 선도기업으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면서 자, 지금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졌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뭐 기존에 모두 다 아시다시피 비만 치료제 대장주주를 하면은 펩트론을 많이 생각하시고 계시는데, 이 새로운 신흥강자가 생겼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시장 많이 주가 자체가 좀 많이 지지부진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다시 한 번 더 좀 이제 금일 일동제약 이렇게 주가 상승을 봤을 때 비만 치료제 섹터에 조금 이제 훈풍이 다시 한번 도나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일동제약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 일동제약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진짜 많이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생기다 보니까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되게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현재 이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러한 이슈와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clears throat> 현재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시장에 아직까지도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역대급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제가 일단 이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정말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호들갑 금들갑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을 텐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자, 이, 이 자료 안에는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과 그리고 exit 타이밍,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 가지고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모두 다 들어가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자료를 모두에게 좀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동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료 받-, 세팅을 다 해놨으니까요. 자, 이러한 자료 공유받고 싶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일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